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입니다. 구약 성경 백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짧은 구절이니까 같이 합독으로 십사 절부터 십칠 절 읽겠습니다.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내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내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아멘. 탤런트 김혜자 씨가 서부 남부 교도소에 방문해서 강연했던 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때 자기가 경험한 이야기를 하면서 일 년 반 동안 매일 감사 노트를 쓴 경험을 나누었어요. 천 가지 감사거리를 자기가 작정하고 감사 노트를 매일 이렇게 기록을 했다고 그러죠. 그런데 다 쓰고 보니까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졌더라라고 간증을 했어요. 김혜자 씨가 여러분도 한번 해보면 좋겠다고 그 수감자들한테 이렇게 권유를 하고 노트 천 권을 교도소에 기증을 했다고 그럽니다. 그때부터 수감자들이 감사일기를 쓰면서 엄청난 변화를 겪게 됐다고 그래요. 징역 십 년을 선고받은 장기수가 있었다지요. 늘 원망 불평을 달고 살아서 교도관들도 긴장하며 관리해야만 했던 그런 사람이었다고 그래요. 이 사람에게 노트를 건네면서 감사일기를 써보라고 권유를 하자 이 사람이 나 같은 사람이 감사할 게 어디 있느냐, 지금 놀리는 거냐, 이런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다고 그래요. 그래도, 그래도 한번 써보면 어떻겠느냐고 주변에 있는 동료들이 권유를 했다고 그러죠. 그래서 맨 처음에는 거창하고 대단한 것을 써야 한다는 부담감이 있어서 감사노트를 이분이 쓰지를 못했다 그러죠. 그러다가 문득 생각난 게 있어서 감사 제목을 하나 적었다 그래요. 그 감사 제목이 뭘까요? 오늘 간수가 번호를 부르지 않고 내 이름을 불러줘서 감사하다.
<laughs> 그거였어요. 별거 아니죠. 그런데 희한하게도 감사의 제목 한 개를 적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자꾸 연이어서 감사할 거리들이 생각이 나더래요. 이 장기수가 누워서 잠을 자려고 하는데 이렇게 창문 밖으로 달이 보이더래요. 그게 정말 감사해서 잠이 안 와서 일어나서 이렇게 썼다고 그럽니다. 창문 한 귀퉁이로 달을 볼 수 있어서 감사하다. 여러분, 감옥 안에 있는 수감자가 감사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그런데 일상에 생각지 못했던 것들을 생각해 보니까 별것 아닌 것들이 감사의 제목으로 다가오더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변화가 있을 수 있을까요? 입술로 감사를 표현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가장 첫걸음이에요. 우리가 대단한 헌신을 한다든지 뭐 대단한 노력을 기울여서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입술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마디 고백하는 것이 감사를 표현하는 가장 첫걸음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오늘은 맥추감사 주일입니다. 우리는 일 년의 절반을 보내고 남은 새로운 하반기에 첫 출발을 내딛게 됐어요. 한 해의 첫 출발을 신년 감사 예배로 우리는 드렸고요. 그리고 한 해의 절반을 돌면서 반환점을 돌면서 우리는 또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가 고백했던 것처럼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를 생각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맥추감사주일을 맞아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을까요? 첫째로 우리는 구원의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신앙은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거룩한 때, 거룩한 장소, 거룩한 행위라고 하는 세 가지 구성 요소로 신앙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거룩한 때라고 하는 것은요, 절기를 가리켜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절기가 있거든요. 특히 오늘 본문에 보면 모든 이스라엘 남자들은 세 번 내게 와서 보일지니라. 이스라엘의 절기를 가리키죠. 그리고 거룩한 장소가 있어요. 그건 아무데나 가서 장, 감사하는 게 아니라 성소 혹은 성전이라고 하는 거룩한 장소가 정해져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럼 거룩한 행위는 뭘까요? 그것은 바로 제사 제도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는 것이죠. 아무 때나 하나님께 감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명령하신 세 가지 기준, 거룩한 때, 거룩한 장소, 거룩한 행위라고 하는 요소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을 성경은 가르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수천 년 동안 많은 시간이 지났지만 그들이 여호와를 섬기는 신앙을 잃지 않고 통일성을 가지고 있었던 비결이 바로 이 세 가지 요소 때문이라고 어, 학자들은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맥추감사절의 가장 큰 의미가 뭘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대한 감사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지만 그들은 사백 년 동안 크고 강대한 민족으로 성장하게 됐지요. 그러자 그 땅의 주인이었던 애굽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탄압했습니다. 애굽 왕은 날마다 백성들에게 흙을 이기게 하고 무거운 물건을 들게 하고 그리고 농사일을 시켰지요. 바로를 위해서죠. 심지어 애굽 왕은 이스라엘 여인들이 애를 낳았을 때 남자애를 낳으면 남자애를 죽이게 했고 여자애를 낳으면 여자애를 살려두는 이런 아주 극단적인 아, 이런 탄압 정치를 펼치게 된 것이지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돈, 고된 노동에 시달려 하나님의 구원을 부르짖게 되죠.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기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그들을 애굽에서부터 구원해 내셨습니다. 열 가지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고요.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이 여러분 잘 아시는 초태생의 죽음이었어요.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초태생들, 처음 태어난 것들, 사람이건 짐승이건 막론하고 처음 태어난 것은 마지막 열 가지 재앙의 날에 다 죽임을 당하는 것이었죠. 그런데 이 열 번째 재앙과 관련된 그 절기가 바로 유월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유월절. 유월절의 핵심은 어린 양의 죽음이에요. 어린 양을 잡아다가 그 피를 그릇에 담아 이 집 문설주와 인방에다가 이렇게 사방에다가 피를 바르게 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죽음의 천사가 그날 밤에 그 피를 본 집은 넘어간다는 거예요. 이게 유월이에요. 영어로는 Passover라고 하는 거거든요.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이게 바로 유월의 뜻이죠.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른 그 집은 하나님의 재앙의 날에 구원을 받게 되지요. 그리고 초태생이 죽음을 면하게 되는 은총을 누리게 된 것이지요. 하나님은 유월절이 일어났던 그 달, 그 달이 바로 아빕월이에요. 유대인의 전력으로, 절기로, 달력으로 따지면 아빕월인데요. 이, 이 나, 달을 정월, 그러니까 첫날로, 첫 달로 하나님이 정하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 아빕월 십사 일을 유월절로 지켜라. 왜냐하면 그날이 바로 십사 일이 그 일이 있었던, 그 사건이 있었던 날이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그 날로부터 칠 일간을 세어서 칠 일 동안 무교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셨죠. 이 유월절과 무교절 규례는 많은 시간이 지나도 이스라엘 후손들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잊지 않도록 기념하기 위해서 제정된 절기였다고 하는 것이죠. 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하지요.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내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교절을 지키는 동안에 누룩을 넣지 않은 고난의 떡을 먹어야 했어요. 이 떡의 이름이 무교병이죠. 무교병. 이 무교병이라고 하는 것은요, 뜨거운 돌 위에다가 아니면 숯불 위에다가 급하게 동그랗게 떡 모양을 해서 구워 먹는, 누룩을 넣지 않은 그런 좀 딱딱한 빵을 가리키는 거죠. 이 사람들은 애굽을 급히 지금 탈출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다가 누룩을 넣으면 누룩을 넣으면 발효가 돼야 되잖아요. 그걸 발효할 시간이 없는 거죠. 급하게 지금 애굽을 나와야 되기 때문에 충분히 발효시킬 시간이 없어서 그냥 밀가루 반죽을 해서 화덕에 구워서 좀 딱딱한 빵을 급하게 먹고 나와야 했던 거예요. 그래서 무교별, 무교절 첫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누룩을 집 바깥으로 내놓는 것이 관습이었어요. 만약에 이 규정을 어기면 그 사람은 이스라엘에서 끊어지게 될 것이고 계약 공동체의 권리를 잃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무교절 첫날과 마지막 날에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아야 했고 성회로 모여야 됐어요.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제사하며 예배를 드려야 했던 것이죠. 여러분의 감사 제목은 뭔가요? 지난 육 개월 동안 살아가면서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감사의 제목이 무엇일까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 것에 대한 근원적인 감사가 우리에게 꼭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번 주간에 시편 팔십팔 편을 묵상하면서 감사의 제목을 발견했어요. 제가 묵상한 드린 기도를 여러분과 좀 나누겠습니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내가 살아있음에 감사드립니다. 내가 살아있기에 고통을 느끼고 좌절을 겪습니다. 죽은 자가 어떻게 기적을 보고 죽은 자가 어떻게 일어나 주를 찬송하겠습니까? 단지 내가 살아있다는 이유만으로도 나는 충분히 행복한 자입니다. 주께서 육 절, 팔 절, 십 절, 십오 절 내가 겪는 고난은 하나님과의 뜻 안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내가 잘못했거나 전생에 업보가 있어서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그저 주께서 선한 뜻이 계시기에 나에게 허락해 주시는 고난일 뿐입니다. 내가 고난의 의미를 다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주께 부르짖겠습니다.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저는 새벽마다 기도로 샤워합니다. 요즘처럼 더운 날씨에 샤워하지 않으면 찜찜하듯이 새벽마다 기도로 내 영혼을 샤워하지 않으면 저는 영혼의 찜찜함을 느낍니다. 새벽에 강단에 엎드려 나지막한 목소리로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것이 행복입니다. 내가 살아있음이 감사의 제목이요, 내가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음이 감사의 제목입니다. 할렐루야. 제가 지난주 금요일 날 시편 팔십팔 편을 묵상하고 제 나름대로 감사의 제목을 찾아서 적은 일기예요. 감사 일기예요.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한 것. 저는 새벽 기도가 내 영혼의 샤워라고 생각을 해요. 요즘 그렇게 느껴요. 아침마다 일어나서 이 강단에서 주의 이름 부르짖고 이렇게 한 시간 동안 지내는 것이 어떻게 보면 제 영혼을 아주 깨끗하게 하는 샤워 같은, 어제 지난밤에 찜찜한 거, 지난날에 여러 가지 죄 지은 거 새벽에 와서 주의 이름 부르면서 깨끗하게 영혼이 맑아지고 샤워하는 상쾌함을 느끼고 새벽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런 기쁨과 축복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예. 기도한다는 건 참 감사한 거예요. 특히 새벽에 나와서 기도한다는 것은 아주 우리 영혼을 맑게 하는 영혼의 샤워 같은 것이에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기도할 수 있는 믿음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십시다. 둘째로 우리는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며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절기는 하나님의 구원이라고 하는 신학적인 의미가 들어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절기는 그 이스라엘의 농경사회라고 하는 독특한 문화와 관련돼 있어요. 십오 절에서 하나님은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왜 하나님께서 이런 명령을 내리셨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은 거꾸로 생각해 보십시다. 무언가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의 일부를 하나님께 도로 드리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우리가 되돌려 드리는 것. 물론 전부는 아니지만 그 중에 일부를 떼어서 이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행위가 바로 우리의 예배고 헌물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려드릴 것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 십육 절 같이 읽어보십시다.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들이 있어요. 그게 뭐지요? 먹을 것을 주셨어요. 가나안 땅에 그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 생활할 때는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시고 메추라기를 주셨잖아요. 농사 지은 게 아니에요. 그러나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가서 씨를 뿌려서 첫 수확을 거둔 그 순간부터는 만나가 그쳤어요. 만나는 더 필요 없죠. 왜? 이제는 땅에서 거둔 첫 수확을 거뒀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그것으로 먹고 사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보리, 밀, 주식이 밀이지요. 그리고 각종 과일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먹을 것을 가나안 땅에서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봄에 씨를 뿌리고 가을에 추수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우리와 좀 반대죠. 가을에 씨를 뿌리고 봄에 추수해요. 이게 이스라엘과 우리와 좀 다른 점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이 무교절이라고 하는 절기는 보리추수 감사제와 관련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른 봄에 보리를 추수합니다. 밀을 추수하기 전까지 보리라고 하는 것은요, 아주 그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식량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보리가 나, 밀이 나오기 전까지 그들은 먼저 보리를 먹으면서 지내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추수한 보리의 첫 단, 첫 단을 하나님께 첫 열매로 드리면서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런 귀한 곡식을 주셔서 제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밀 추수하기 전에 첫 번째 열매인 보리 추수 첫 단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죠. 또 앞으로 주실 은혜를 미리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여러분, 힘들게 공부한 자녀들이 어엿한 직장에 들어가서 직장 생활하고 첫 월급을 받아요. 그러면 그 첫 월급 받은 것 중에서 물론 전부는 아니겠지만 일부를 따로 구별해서 봉투에 담아다가 부모님께 드리면서 어머니 아버지 고마워요. 부모님들이 도와주셔서 이렇게 제가 첫 봉급을 받았어요. 조그마한 내복하고 <laughs> 봉투 담아서 어머니 아버지 고마워요. 앞으로 잘 살게요 하면서 부모님께 드려요. 벌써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 얼굴 표정이 흐뭇해 보이네요. <laughs> 감사하잖아요. 물론 본인이 수고하고 애를 썼겠지만 그러나 부모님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인정하는 거죠. 부모님께 기쁨을 드리는 거죠. 맥추절은 바로 그런 계절인 거예요. 이른 봄에 보리를 추수하면서 그 첫 열매, 보리 추수 첫 단을 하나님께 귀하게 올려드리는 그 절기가 바로 맥추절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오십 일 후면 이제 늦은 봄이죠. 보리 추수는 이른 봄에 시작하는 거고요. 그리고 오십 일 후면 이제 늦은 봄입니다. 그때부터 본격적인 밀 추수가 시작이 되는 거죠. 이 밀 추수는 그들에게 주식으로 사용될 아주 중요한 음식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밀 추수를 다 하게 되죠. 그러면 이제 밀 추수까지 끝나고 나면 보리도 추수했고 밀도 추수하고, 그러면 이제 봄에 거둘 수 있는 수확물을 다 거두게 되는 것이죠. 이제 남은 것은 뭐냐면 가을이 돼서 과실을 거두는 것뿐이에요.
자, 그들은 가을에 과실 추수를 하죠. 구체적으로 뭐 기름, 포도주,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이제 추수를 하고, 이제 다 추수가 끝나고 나면 이제 그들이 수장절을 지키죠. 수장절이라고 하는 것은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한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거든요. 한자로 보면 수장절이라는 게 거둘 숫자를 써요. 거둘 숫자. 그리고 감출 장자를 써서 수장절이라고도 부르지요. 그래서 한 해 농사를 이제 곡식뿐만 아니라 한 해 모든 과일 농사를 다 마치고 창고에다가 다 저장해 두는, 그러면서 한 해 농사를 마감하는 계절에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가 바로 수장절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수장절을 다른 말로 초막절, 장막절이라고도 부르거든요. 무슨 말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마당이나 또는 옥상에다가 초막 혹은 장막을 지어놓고, 뭐 초막이라고 하는 것은 뭐 나뭇가지를 얼기설기 지어서 이렇게 지내는 거, 일주일 동안. 또 장막이라고 하는 것은 천막을 이렇게 지어놓고, 옥상에다가 천막을 지어놓고 일주일간을 지내죠. 왜 그렇게 지내죠? 그, 그들이 일주일 동안 초막절, 장막절을 지내면서 그들의 선조들, 이스라엘의 선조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의 그 고난, 또 은총을 기념하는 절기라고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요즘도 이스라엘은 이 초막절, 장막절을 지킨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요즘에도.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광야 생활 사십 년에 하나님의 은총, 또 그들의 고난, 이런 것들을 기억하면서 초막절, 장막절을 지키는데, 그때가 바로 수장절, 모든 이제 모든 추수를 마치고 과일 추수까지 다 마치고 하나님께 또 그렇게 그런 절기를 지키는 것이죠. 시편 백삼십육 편에 보면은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하는 반복적인 구절이 나오는데, 그 감사라는 단어가 스물여섯 번이 나오는데요. 특별히 거기 시편 백삼십육 편에 보면 특별한 감사가 나오는데, 그것은 바로 먹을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거예요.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러분, 식사기도 좀 하세요. 식사하기 전에 먹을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기도를 꼭 드리세요. 물론 이제 다른 분들이 좀 의식이 돼서 좀 불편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여러분들이 먹을 것을 놓고 잠시 눈을 감고 하나님 이 음식 주신 것에 감사합니다 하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도 감사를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그러면 감사 기도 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식사 전에 잠깐 눈 감고 감사 기도 꼭 드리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먹을 양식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무엇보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특별한 관심을 기울이고 계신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마십시오. 이런 것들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입니다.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여러분에게 이미 있어야 할 줄을 알고 계십니다. 먼저 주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세요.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여러분에게 넘치게 채워 주실 것입니다. 정근모 박사라는 분이 계셔요. 이분이 경기중학교와 경기고등학교를 수석 입학했고 사, 사 개월 만에 고등학교 전 과정을 마치고 검정고시에 수석 합격을 했다고 그래요. 대단한 분이에요. 이분이 서울대학교 물리대에 차석 입학했고요. 서울대 행정대학원에 수석 입학했어요. 천구백육십 년 미시간 주립대학교의 박사학위를 이 년 만에 받았대요. 그리고 스물세 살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스물세 살이 얼마나 젊어요. 근데 스물세 살에 미국 플로리다대 조교수로 임용이 됐어요. 이분이 한국과학원을 창설했고 국제원자력기구 총회 의장을 맡고 우리나라 과학기술처 장관까지 역임할 정도로 대단한 분이셨지요. 그런데 이 정근모 박사에게 고난이 찾아왔지요. 그의 아들이 있는데 아들이 만성 신장염에 걸리게 된 거죠. 이분이 이 고난 앞에서 하나님 앞에 매달리게 됐어요. 이분은 늘 아픈 아들 때문에 마음 한구석에 큰 짐을 안고 살아가게 됐습니다. 어느 날 기도 중에 마음에 이런 음성 혹은 감동이 왔다고 그래요. 너는 내 아들에 대해서 감사한 적이 있느냐? 그러자 이분이 이런 생각을 했죠. 제 아들은 늘 저에게 근심거리였습니다. 제가 아들에게 콩팥 하나를 떼어준 것도 아시면서 하나님 그 아들에 대해서 감사하라고요? 적어도 저처럼 늘 수석하고 모든 일에 인정받고 부모에게 기쁨을 주는 아들이라면 몰라도 어떻게 늘 저에게 짐이 되는 이 아들로 인해 제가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런 생각이 오래 가지는 못했지요.
그의 기도가 바뀌게 됩니다. 저는 우수한 성적과 모범적인 생활로 부모님을 흐뭇하게 해드렸지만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내 아들은 우리 부부에게 신앙의 새로운 눈을 뜨게 해주었습니다. 기도하는 법을 배우게 했고 하나님을 찾게 해주었습니다. 이 아들로 인해 우리 가족이 구원을 받았으니 오 주님, 제 아들은 진정한 효자입니다. 저를 구원하시기 위해 무거운 짐을 져야 했던 제 아들에게 감사하겠습니다. 정금호 박사는 이런 아들을 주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든 것이 감사할 뿐이라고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이야기 듣고 뭘 느끼셔요? 잘 나가고 똑똑한 아들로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짐이 되고 우리에게 근심이 되는 자녀들로 인해서도 하나님께 감사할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형통함도 주시지만 때로는 곤고함도 주셔서 우리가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하나님은 이끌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는 버릴 것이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신다고 하셨을 때 그 좋은 곳에는 고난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한 해의 절반을 보낸 이 시점에서 우리는 지금 맥추감사절을 맞았습니다. 이 절기에 우리에게 잃었던 감사를 회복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것입니다. 저는 남은 하반기에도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범사에 감사합니다. 좋은 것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먹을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때로는 고난도 주심에 감사합니다. 생명 주심에 감사하고 기도할 수 있는 믿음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맥추감사절을 맞아 하나님께 감사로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반기에 더욱더 감사로 영광 돌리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